그 전반홀은 너무 사실은 김국진 프로님 따라하기 하면서 너무 살살 쳤어요. <laughs> 그러니까 세컨 샷이 너무 많이 남고 해서 이번에는 좀 신경을 쓰겠습니다. 조금 이제 길게 치도록. <laughs> 그래도 맹식 230은 나와야 남자지, 그죠? 아무리 나이가 60이라도. <laughs> 자, 갑니다. 230은 보내겠습니다. 뭐하니? 요즘 잘 지내니? 하면서 치죠. 쭉. 뭐 220도 안 갑니다. 216 같죠. 폼이 많이 다르죠, 김국진 프로님하고는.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그래도 뭐 딱 이래 딱 싸면서 칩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43m입니다.
그죠?
내리막 4m 보세요.
여기서 딱 하면서 멋지죠? 네. 그래서 이게 100% 확률이 아니고 저는 10개 치면 한 6개 정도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개 중에 9개는 돼야 돼요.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laughs> 8.5 두 컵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8.5 좋아요. 땅, 땅, 두 컵 된 것 같아. 그것도 세나? 아유, 그것도 세네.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2m. 2m 조금만 보면 됩니다, 이건.
Nice shot!
드라이브 3개 칠라 하다가 감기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쭉 올리고, 그 다음 쑥, 이렇게. 자, 김국진 프로님 그대로 따라하기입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요즘 뭐하니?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4홀입니다.
잘 지내니? 하면서, 얘기하면서 그냥 잘 지내? 하면서 쭉 이렇게 <laughs> 말해가면서 치더라고요. 100m 제일 좋아하는 거리인데
Nice shot!
피 잡아야 되겠네. 110m 봐야 됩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오르막이 있어. 자, 피를 잡고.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04m입니다.
네, 좋습니다. 잘 지내? 뭐하니? <laughs> 하면서 갑니다. 잘 지내? 뭐하니? <laughs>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런 말을 하면 기도만 하는 게 날라고 생각한다.
홀까지 남은 거리는 104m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뭐하니? 이런 식으로. 잘 지내? 뭐하니? 쭉 돌면서. 됐죠? 네. 많이 돌긴 했어도.
러프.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2m입니다.
오, 또 완전 내리막이네요. 딱 세워야 됩니다. 완전히 눕혀서. 이렇게. 자, 저는 8m만 일단 보냅니다. 나머지는 뭐 세웁니다. 8m. 딱 짧게 잡고 가까이 붙이고 8, 8 갑니다. 됐죠? 들어간다, 이거. 아야.
잠시 더블 보기.
아까비. 자, 파3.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135, 8번.
홀인원 찬스입니다. 나머지 상금을 체감하세요.
더블 찬스 갑니다.
이번 홀은 파3홀입니다.
홀인원 하면 60만원 받습니다. <laughs> 제가 2,000원을 보험료를 냈거든요. 자, 갑니다. 뭐하니? 잘 지내니? 그래. 하면서 땅. 됐죠? 되네요. <laughs> 됩니다.
Nice on!
한 10번만 이제 10게임만 더 치면 김국진처럼 완벽히 될 것 같아요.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스크린에서 얘기입니다. 필드는 다릅니다. 자, 5m 한 컵 좋아요.
버디 찬스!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됐죠? 아야, 그것도 세나. 계속 올 거리를 못 맞추고 있어요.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이 엔돌핀이 너무 돌아서 그렇습니다. 2.4 집중.
똑바로 보세요.
아, 참.
Nice 파!
이게 버디 찬스를 몇 개 놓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루한 행진입니다. <laughs> 요즘 잘 지내? 오, 이거 아닌데.
곰뱅이 박사님
이렇게 무성의하면 큰일 납니다.
이번 홀은 파4홀입니다.
요즘 잘 지내? 하면서 이제, 뭐야? 이거 아니고.
자, 따라하기입니다. 요즘 잘 지내? 좀 돌려놓고 하더라고요. 잘 지내? 땅땅 찍어놓고 잘 지내? 이상하게 맞았어. 벙커까지 가버렸어.
벙커.
140, 20%면 15, 30, 170 봐야 되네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40m입니다.
자, 뭐 하이브리드로
내리막 9m 보세요.
130에서 26이니까 156이네요. 156이면 6번 하이브리드는 뭡니까? 6번 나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벙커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Ready.
됐죠? 네. 땅, 땅. 어서와 하면서 갑니다. 어서와. 너무 감았네요. 왼쪽으로 많이 감겼어요.
벙커.
벙커 to 벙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여기서 올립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54m입니다.
지금 그린 주변의 벙커라서 40%, 그러니까 절반 더 봐야 됩니다.
오르막 3m 보세요.
그러니까 27m, 30m의 절반이면 42죠. 42 좋습니다. 40이면 요 정도입니다. 좋습니다. 42 갑니다. 요 정도. 멋질 거예요. 야, 고마가라. <laughs> 계속 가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7m, 두 컵 반. 두 컵만 봅니다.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7m 보고, 조금 더 보고, 두 컵만 봅니다. 7m. 두 컵. 약 하나. 그러니까, <laughs> 야, 좀 짧았어요, 사실은. 좀 지나가야 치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제 따라하기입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부담 안 가지고. 아, 어떤 분은 초집중을 하거든요.
이번 홀은 파5홀입니다.
그러니까 이 골프 치는 게 뭐 이게 스포츠가 아니고 완전히 이게 뭐 공부하러 온 것 같아서. 김국진님 따라하기. 자, 왔니? 보면서 어서와 하면서 쭉 할 수 있는, 어차피 파5죠 이거. 이로 하면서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집중해야 되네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오르막이 장난이 아니네요.
오르막 16m 보세요.
쭉 해서 쿵 입니다. 어서와.
오르막이 엄청 셉니다. 한 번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183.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69m입니다.
이건 183, 이거 안 잡아도 되긴 한데 잘 칠게요.
오르막 13m 보세요.
부드럽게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183 쭉 갔다. 이제 몸이 먼저 나가버립니다. 열려버렸어요. 자, 하나 더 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굼벵이 박사님 레디.
<laughs> 채를 바꿨습니다. 3번 우드에서 고구마로 정확하게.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69m입니다. 오르막 13m 보세요.
자, 놀러 왔니? 그래 하면서 쭉 이렇게 쳐야 됩니다. 허리가 돌아가야 됩니다. 뭐 어디로 가나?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또 여기서 넣는 방법이 있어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29m입니다.
자, 30m네요. 좋습니다. 30 요 정도 오른쪽 가깝게. 30. 아, 야. 아, 러프에 맞았어요. <laughs> 짧았네요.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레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6m입니다.
자, 세워서 반드시 넣겠습니다. 자, 18m 뭐 굴립니다. 왼쪽 한 클럽. 아이씨, 굴리긴 굴리는데 띄워야 돼. 약간 여기 러프는 지나가야 되는데 그냥 굴리니까 러프 그냥 해서
굼벵이 박사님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정지를 해버렸습니다. 하하.
레디.
이런. 이런. 자, 그래도 장갑 벗고 신중하게 12m 두 클럽 조금 덜 봐주면 됩니다. 세개 치기 때문에 12 된 것 같은데 됐나요? 됐나요? <laughs>
역시 쿼드러플 보기.
쿼드러플 보기도 합니다. 오비 나고 별거 다 했네요. 자, 홀인원 거금 2,000원을 본금으로 넣었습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170 쳐야 되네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5번 아이언으로 자, 돌매치기입니다.
샷 해보세요. 이번 홀은 파3홀입니다.
뭐하니 하면서, 뭐하니 하면서 치겠습니다. 뭐하니?
Body 스윙, body turn이죠. 예, body를 돌리면서 쳤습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힘이 덜 들어가는 장점이 있죠. 딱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요거 하나는 건진 것 같아요. Body turn에 의해서 거리를 최소 10%, 많게는 20%까지 늘릴 수 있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Ready.
홀컵 왼쪽으로 5컵 받습니다.
17m. 17m 5컵 좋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Ready.
17. 땅, 땅. 때려야 됩니다. 먼 거는. 세 컵만 봐주고, 멀기 때문에. 17. 조금 더 봤어야 되네.
컨시 파.
자, 어서 와 하면서 둥. 그러니까 이 어깨가 상당히 많이 아프거든요. 힘이 막 들어가니까. 근데 body turn을 하면 어깨가 안 아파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갑니다.
이번 홀은 파 4홀입니다.
어서 와 하면서 이만큼 틀어놓고 여기 또 올라가는 거죠, 그냥. 어서 와 틀어놓고. 네. 이런 식으로 body turn이죠. 예. 아, 또 러프 가냐. 아, 7번 또 잡아야 돼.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좋았어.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Ready.
아까 안 된 거 body turn 보여드리겠습니다.
130m입니다.
쭉. 자, 요렇게 몸을 돌려놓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자, 돌려놓고, 허이. Body turn 한다고 했는데 이게 헤드가 이렇게 먼저 가면서 따라가야 되는데
회전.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헤드를 못 돌렸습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47m입니다.
자, 참
Ready.
오르막 2m 보세요.
어렵죠. 그래서 이 고수님을 따라 한다는 게 어려운 겁니다. <laughs> 55m 보겠습니다. 저는 요 정도죠. 55는 요 정도 땅 갑니다. 약간 왼쪽 바람. 멋지죠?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정말 지금 두 게임째 치는데 너무 편하게 치고 있습니다.
홀컵 받습니다.
Ready.
오르막 감안하세요.
한 컵, 15m 한 컵,
Ready.
땅, 땅, 집중. 된 것 같기는 한데, 아야, <laughs> 셌네요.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2m,
Ready.
오른쪽 반컵.
자, 오늘 body turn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뭐 엄청나게 치고 있네요. 본전 뽑고 갑니다. 파5 여기서는 반드시 버디를 해야 됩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5 홀입니다.
자, 갑니다. 왔니? 하면서 왔니? 하면서 딱 놓고 body turn 쭉 올라가. 됐죠? 네. 뭐 좀 엉성한 body turn이긴 해도 <laughs> 아직은. <laughs> 자, 그 다음 봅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205m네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90m입니다.
205. 그냥 질러 봅니다. 이게 부드럽게 그냥 지르는 거예요.
16m 보세요.
부드럽게 지르겠습니다. 3번 우드로. 오르막이 있어서 불가합니다. 절대.
Ready.
뭐 그냥 지르는 거죠. Body turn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갑니다. 네, 됐습니다. 버디만 하면 되지. 버디만 하면 되죠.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44니까 48, 50m 보면 되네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42m입니다. 오르막 2m 보세요.
50m. 약간 크게 봐도 됩니다. 50. Body turn. 요것도 body turn. 50. 요까지. 멋질 거예요. 자르나. 좀 자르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12, 13. 한 클럽 좋아요. 13 한 클럽 도전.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받습니다.
13. 땅.
오르막 감안하세요.
땅. 된 것 같아. 크나? 아야, 크네. <laughs> 거리 조정이 어렵습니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2m. 한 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해봐라. 저 약간 세게 적게 본다고 했는데 그대로 봐버린 거예요. 자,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3m 보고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3m 오른쪽 끝. 좀 약했어요. 그러니까 안 들어갑니다.
전시 더블 보기.
엉망됩니다. <laughs> 우리가 골프는 일주일의 피로, 한 달 피로를 풀기 위해서 왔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배운다 생각하시면 돼요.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마음 수양입니다. <laughs> 자, body turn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 홀은 파4홀입니다.
왔니? <laughs> 어이씨, 안 된다, 이거. 자, 좀 멀리 놓더라고요. 자, 왔니? 하면서 갑니다. 딱 이렇게 부드럽게 잡고 헤드를 쭉, Body turn을 했습니다. 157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알겠습니다.
남은 거리는 147m입니다.
이것도 body turn 갑니다. 쭉.
내리막 2m 보세요.
알겠습니다. 눌러치면서 body turn입니다. 왔죠? 막판에 하나 보여주네요. 마지막에 하나 보여주네요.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3.5, 3.5 세컵 좋습니다.
왼쪽으로 3컵 받습니다.
됐습니다. 그게 세나? 아, 이거 이상하게 거리가 안 맞네. <laughs> 지금 힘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이 드라이버 치면서 힘을 적게 쓰니까 남는 것 같아요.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자, 3m 한 컵. 네. 자, 스코어는 정말 엉망입니다. 엉망이지만 오늘 제가 김국진 프로님 따라하기, 배우기, 왔니? 하면서 치는 그에 관해서 body turn에 관해서 이제 해봤는데, 그러니까 발자국 이렇게 떼면서 하면서 이렇게 왼발에 딱 힘을 주면서 딱 돌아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힘이 나는데 저는 아직 그게 <laughs> 많이 멀었습니다. 한 10게임 정도 더 하면은 막 발끝 정도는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김국진 프로님은 대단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체중이 60kg도 안 나가요. 그런데 드라이브 230 정도 가고 아이언 같은 거 세컨 샷 할 때 탁탁 붙이고, 뭐 퍼팅은 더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우리가 그 프로를 이제 그게 다 제목이 거침없는 골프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치면은 힘 빼고 살랑살랑 치니까 뭐 70, 80대도 얼마든지 골프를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오늘 배운다 하는 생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말하면서 치기 오늘 영광이었습니다. 어쨌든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